만약에 제가 재수없는 꿈은 시계를 내가 찼다든가, 우리 어르신이 그러더라고요. 왜 그 시계가 쇠고랑 찬 거나 마찬가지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시 계양구 계양산 부근의 천년궁입니다.
이제 구정이 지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여러 가지 계획도 세우고 뭐 꿈도 꾸고 뭐 많은 것들을 이제 준비하고 계획하는 시기인데요.
네,
이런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꿈의 영향도 좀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쭤보고 싶은 게 일단 좋은 꿈은 어떤 꿈일까요?
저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기도를 하거나 꿈을 꾸거나 이제 이렇게 어르신들이 일러주는 때가 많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집에 오시는 신도님들도 꿈을 꿨다고 저하고 이제 상담도 하고 오셔서 또 이렇게 얘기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보편적으로 꿈에 만약에 대박나는 꿈은 저는 이런 꿈을 많이 꿨어요. 그냥 이게 똥꿈이겠지만, 호스로 차에다가 막 이렇게 호스로 쏴주는 거 있죠.
음. 네.
예, 그게 크게 대박 꿈이더라고요. 네.
음.
뭐 꿈에 변속관에서 뭉겼니, 뭐 앉아 있었니, 뭐 찼니 이런 거보다도 그냥 호스로 그냥 이렇게 막 그 차에다가 그냥 본인 차에다가 그냥 막 쏴주는 꿈. 네, 그런 꿈은 정말 큰 돈을 내가 돈이 없다 하더라도 내가 뭐를 로또를 샀다, 복권을 샀다, 주식을 했다 이랬을 때 큰 재물이 들어오고, 내가 만약에 땅으로 투자했을 때 그때도 큰 대박이 나는 꿈이더라고요.
어, 네. 다른 꿈보다 일단 똥꿈이 정말 최고다.
네, 최고더라고요, 그 꿈이. 그리고 이제 다른 것도 있겠지만 다른 거는 큰 강물이든가 아니면은 강이든가 바다든가 큰 맑은 물이 그냥 엄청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 있죠.
네.
예, 편안하게. 예, 넘치는 거는 안 좋아요. 넘치는 건 안 좋은데 편안하게 흐르는 물. 예, 그런 물을 봤을 때는 또 대박이더라고요, 그 꿈이.
네.
예.
어.
또 이제 여러 가지 꿈이 있겠지만 우리가 평상시에 돼지 꿈 꾸면은 재수 있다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예, 돼지 꿈도 이제 재수가 있는 꿈은 어떤 꿈이냐면은 돼지를 내가 안았다든가, 안았다든가, 아니면은 저희 집으로 들어왔다든가, 예, 이런 꿈이 재물꿈이더라고요.
음,
그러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돼지 꿈을 꿨을 경우는 그냥 별로 그렇게 좋은 꿈이라고 저는 보진 않아요.
음,
돼지라고 뭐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꿈이 제가 볼 때는 항상 빛을 봤어요.
음,
예.
네, 선생님, 그러면은 지금까지 대박나는 꿈 뭐 이런 유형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네.
혹시 이거는 좀 안 좋은 징조다 싶은 거 있으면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만약에 제가 재수없는 꿈은 시계를 내가 찾다든가, 어디서 누가 줘서 시계를 찾다든가, 아니면은 그 반지를, 빛이 나는 반지 이런 거를 찾다거나, 목걸이, 금목걸이를 찾다거나, 이런 거는 큰 간재라고 봐요.
오, 셋 다 귀금속인데 좀 의외네요.
예, 아주 간재가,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르신이 그러더라고요. 왜 그 시계가 쇠고랑 찬 거나 마찬가지다.
아,
그렇게 표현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정말 그 꿈을 꾼 손님이 오셨는데 큰 간재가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벌었던 재물이 다 나갔어요. 그래서 간재가 심하게 들어오더라는 꿈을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네요. 예.
어. 선생님, 이제 지금까지 대박나는 꿈과 또 좀 이제 안 좋은 꿈 이런 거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끝으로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이 이제 그 궁금하시면 더 자세하게 더 얘기를 더 나누고 싶다 그러면은 천년궁에 오셔서 편안한 마음으로 상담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최선을 위해서 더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